12절에 보면 태어나면서 고자 동양의 처첩들의 침실을 지키는 자가 된 자이며 결혼할 수 없는 자들이라고 하는데, 두 번째로는 사람들에 의해 거세되어 고자가 된 사람입니다. 당시 궁궐 안에 침실에 시중든 내시였습니다. 사도행전 8장 26절에 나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봉사하려는 헌신된 독신자, 즉 고린도전서 7장 8절에 나오죠. 첫째와 둘째는 신체적인 조건, 셋째는 신앙적인 이유에 의한 것이었는데 받아들일 수 있는 자는 받아들이라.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고귀한 목적을 위해 자발적으로 독신생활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욕정에 불타올라 참기가 힘들 때는 결혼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고린도전서 7장 9절에는 나와 있습니다. 13절입니다. 13절에는 어린아이들이 나오는데 7세 이하의 아이를 말하는데 누가복음에는 갓난아기에게 유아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부모들이 어린아이들의 손을 잡거나 갓난아기들은 안고 업고 왔을 것입니다. 그들이 온 것은 예수님께서 그 아이들에게 손을 얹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였는데 당시에는 유대인 어린아이들의 회당에 데리고 와서 랍비에게 축복을 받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손을 얹게 한 것은 그들이 예수님께서 손으로 많은 이적을 행하신 것을 직접 보았기 때문이었을 것이고, 꾸짖었다는 책망하다, 경고하다, 명령을 내리다, 나무라다의 뜻으로 당시 어린아이들의 지적 능력이나 판단력이 미숙하다는 이유로 말 못하거나 듣지 못하는 사람, 여자나 노예처럼 멸시하거나 거치게 다루어졌습니다. 제자들이 꾸짖는 것은 어린아이들이 아니라 그들을 데리고 온 자들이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3절에 나오죠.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에 대해 가르침을 받은 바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절에서 4절에 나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의미를 잃어버렸거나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14절입니다. 그대로 두고 막지 말란데 그들이 원하는 대로 내버려 두고 막는 일을 즉시 멈추라. 강한 부정명령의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결혼이 신성하다면 그 열매는 자녀도 신성하다. 교회는 종종 아이들의 존재를 잊어버리거나 소홀히 다루기 쉽지만 그들은 교회의 미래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하늘나라가 그런 어린아이들의 것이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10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오는데 마가복음 10장 17절에서 20절과 누가복음 18장 18절에서 30절에 나오는데 그는 젊음이었고 재물이 많았으며 지도자였고 큰 부자였다고 합니다. 또한 그가 달려와 무릎을 꿇고 마가복음 10장 17절에 나오면 그는 그것을 보면 겸손하고도 열심히 있는 구도자였던 것 같습니다. 무슨 선한 일이 나오는데 이 젊은이는 당시 율법자들처럼 영생을 얻으려면 선한 일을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가와 누가는 선하신이란 형용사를 선생님 앞에 붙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질문에 대답하기 전에 먼저 젊은이가 오해하는 점을 바로잡아 주시려고 하셨는데, 첫째로는 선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시다. 선한 일에 대해 묻기 전에 먼저 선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하고 그분에게서 해답을 구해야만 한다. 두 번째는 영생은 선하신 하나님께 속한 일이며 인간의 선을 가지고 영생을 얻을 수는 없다. 선이라는 사물이 아니라 곧 하나님이시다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1절을 보면 생명이 나옵니다. 앞에 영생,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고 구원받는 것 모두 같은 뜻입니다. 계명을 지키라는 원래 계명, 즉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이 주어진 것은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함인데, 그러나 타락한 인간은 계명이 요구하는 바를 충족시키지 못하였으므로 계명은 인간을 정죄하는 도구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신 계명은 십계명의 후반으로부터 대인관계에 있어서 해야 할 의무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가리킨 처음 네 계명에 언급을 하지 않은 것은 이미 그 청년이 재물을 하나님으로 섬김으로써 첫 계명을 어겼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19절에 보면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가 나옵니다. 둘째 돌비의 핵심적인 정신인데 젊은이는 다 지켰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님을 가진 것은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하는 말씀에 슬퍼하면서 가버렸기 때문입니다. 20절에 보면 지켰습니다가 나옵니다. 부정과거형은 이 젊은이가 계명을 생활의 규범으로 삼아 지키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그는 모든 계명을 지켰다고 주장하지만 만족하지 못했고 그의 양심은 불안하였습니다. 그는 선을 질적 하나님의 본성으로서가 아니라 양적 하나님의 행위로 생각했고 예수님께서 그를 바라보며 사랑스럽게 여기신 것을 보면 그는 나름대로 계명을 지키려고 많이 애썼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1절에 보면 나옵니다. 21절입니다. 완전해지기를 원한다면이 나오는데 그는 그에게 부족한 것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완전해지기, 즉 끝 목표 목적인데 도덕적으로 완전하거나 죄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의의 수준이나 목표에 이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4절, 마태복음 5장 48절을 보시면 됩니다. 그의 계명 준수는 구원과 영생과는 거리가 먼 자기 만족주의 수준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라. 이것은 그에게 부족한 것이 한 가지일 뿐 아니라 전부이었음을 나타내고 있는데, 왜냐하면 그 청년에게는 재물이 무신일 뿐만 아니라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20장 3절을 보시면 됩니다. 이 한마디 명령의 말씀에 그동안 젊은이가 계명을 다 지켰다는 말이 형식적이고 비이상적인 것이었음이 드러났는데 예수님은 그에게 세 가지 행동을 요구하셨습니다. 가진 것을 팔고 의지적 결단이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 사랑의 실천이고, 그리고 나를 쫓으라 헌신적 충성이었습니다. 2절에 보면 슬퍼하면서 갔다가 나옵니다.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영생이냐 재물이냐를 선택하는 마지막 결단의 기로에서 그는 세상의 재물을 쪽을 선택했습니다.
사실상 그에게 있어서 재물은 미래와 소망이 걸리는 소유 이상의 절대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자가 되는 데는 절대 순종만이 요구됩니다. 만일 그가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했다면 모범적인 제자들 중 하나가 되었거나 제5복음서를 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믿는 자만이 순종하며 순종하는 자만이 믿습니다. 믿음은 순종의 행위가 있을 때만 믿음이 된다고 하죠. 슬퍼하면서는 괴로워하다, 울다, 상처를 입다 현재 분사인데 자신감과 우월감에 차 있었던 젊은이가 심각한 충격을 받고 괴로워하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마가복음 10장 22절에 나옵니다. 잠시 후에 없어질 헛된 재물 때문에 영원히 썩지 않을 영생을 포기해버린 젊은이처럼 더 서글프고 비참한 인생은 없습니다. 23절에 보면 어려울 것이다 나옵니다. 유쾌하지 않다, 곤란하다, 소화되지 않는 음식을 먹는 것처럼 힘들어하다의 의미인데 참된 그리스도인은 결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소유를 하나님을 위해 이웃을 위해 아낌없이 사용하다가 죽을 때는 모두 나눠주고 자기 때문에 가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부자는 자신이 가진 것을 마치 은행에 맡겨 예금처럼 하나님께서 필요하다고 하실 때 언제든지 내어줄 수 있는 은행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물질은 참된 청지기 여부를 분간할 수 있는 최고선의 시금석이 될 수 있습니다. 절에 보면 낙타가 바늘귀로 빠져나가는 것이 나오죠. 이 말은 우리가 평소에도 잘 쓰는 얘기입니다. 불가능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동양적인 가정법입니다. 바벨론 탈무드에는 불가능한 일을 표현할 때 코끼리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으로 비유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낙타는 밧줄, 바늘귀에는 예루살렘 성벽에 있는 작은 문, 바늘귀문으로 불리며 주로 밤에 몸을 구부리고 들어간다고 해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밧줄을 바퀴에 꿰매거나 낙타가 바늘 기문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참고로 눈에 있는 들보는 마태복음 7장 3절, 낙타를 삼키다 23장 24절에 나옵니다. 25절에 보면 매우 놀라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가 나오는데 매우 놀라는 미완료 사상으로 뒤통수를 얻어맞는 것이 어이없이 깜짝 놀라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당시 물질적인 번영이나 재물의 소유는 아브라함이나 욥의 경우에는 하나님의 축복의 상징이나 덕으로 여겨왔던 제자들에게 있어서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씀은 실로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요컨대 재물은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하고 돈과 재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하게 만들며 잘못된 자기 만족에 빠지게 됩니다. 26절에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지 다 하실 수 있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죠. 돈 많은 젊은이가 자기 힘으로 구원도 영생도 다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은 했지만 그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과 같이 어리석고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물질이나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관에 의해 행해지며 하나님께서는 주님을 따르기 위해 자신의 재산과 명예를 포기한 세리 마태나 삭개오, 바나바 같은 사람들을 위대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에 보면 나옵니다. 27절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얻겠습니까? 인데 부자 청년의 질문을 연상케 합니다. 부자 청년과 달리 모든 것을 버린 우리는 영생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라는 뜻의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의 생각은 여전히 물질주의적이며 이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꾸짖지 않으시고 친절하게 두 가지의 약속을 말씀하셨습니다. 28절에가 그 첫 번째로 나오는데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것은 새로운 세상, 정 새롭게 됨, 회복됨, 새로운 세상으로 되어 있는데 곧 인자가 자기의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게 되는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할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65장에도 나오고 베드로후서 3장, 요한계시록 21장에 나옵니다. 심판할 것이라는 것은 이 말은 제자들이 선악을 구분하고 형벌을 선언하는 심판의 주체자가 된다는 것이 아니라 12지파를 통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심판하다에서 지배하다, 통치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12지파의 영적인 이스라엘이나 교회 전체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